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저랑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함께 읽겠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네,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아, 내일이 어, 예수님이 이제 탄생하신 어, 크리스마스, 그리고 오늘은 어, 우리 성탄 주일입니다. 어, 성탄 주일에 이렇게 어, 예배드려 나온 우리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어, 예수님 탄생에 관한 어, 말씀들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복음서에도 많이 나오죠. 예. 저는 특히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교독한 이 본문을 어, 참 좋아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어, 목자들은 한적한 들판이죠. 한적한 들판에서 양떼를 보고 있었고 고요한 밤중에, 한밤중에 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또 이렇게 보면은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아기가 태어났다는 것을 알리는 그 이렇게 방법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소식을 알리고 축하하는 방법들이 좀 다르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발렌시아 지역이라는 곳에 살았고 있을 때 저희 앞집에, 나중에 그 앞집 부분도 제가 알게 되었지만은 처음에 그 앞집에 살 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갑자기 깃대가 하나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그 깃대는 어떻게, 어떤 기, 그 깃발이 이제 다 달렸는데 황새 있지 않습니까? 이 황새가 이제 보자기를 싸서 가지고, 아기를 보자기에 싸서 가지고 오는 그림이 그 깃발에 이렇게 깃대에 이제 그, 어, 다, 그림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 깃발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어, It's a boy. 사나이라는 거예요. 보이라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그걸 어, 찾, 찾아보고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보니까. 여러분 중에도 아마 그런 그림을, 그런 깃대 이렇게 어떤, 어떤 집을 지나가다가 그런, 어, 깃발이 이렇게 날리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황새는 이 늦여름에, 늦여름에 아프리카를 향해서 이렇게 떠났다가 다음에 오네, 다음에, 그러니까 봄 늦게 오는데 봄에 다시 들어오는 철새라고 합니다. 이 기간이 보통 한 이렇게 보통 한 십 개월가량 정도가 된대요. 그래서 이 북유럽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황새가 아기를 데리고 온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황새가 아기를 데려다 준다. 아마 제가 그 집안을 그 나중에 알게 되는데 그 사람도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라고요. 그래서 그 전통에 따라서 아기가 나니까 그렇게 깃발을 올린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그 아기가 태어났다는 걸 알리, 알리죠? 고추 그러는 고추 말고 고추, 그 금줄을 달잖아요. 그죠? 금줄을. 금줄을 달고 사내아이면은 붉은 고추하고 숯을 같이 답니다. 근데 여자아이면은 고추는 떼버리고 숯만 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그런 장면을 많이 봤는데 요즘은 그런지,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유대인들은 그러면 아기가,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하죠? 아세요? 그 지역, 그 동네의 악사들이, 아까 제가 이제 신행 집사님이 이 하프 이걸 하는데 꼭 그런 상, 장면이 막 떠올랐어요. 아기가 태어났을 때 막 하프하는 그런 장면. 이 동네에 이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이 그 집에 모입니다. 그래서 소박한 그 노래를 이제 그 악기를 연주하면서 축하해 주는 거죠. 그렇게 또 인사도 하는 풍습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났으니 그런 예식을 베풀 수가 없잖아요. 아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냥 계시기가 좀 서운하셨던가 봐요. 게다가 이 아이가 뭐 그냥 보통 아이인가요? 왕 중의 왕이요, 인류 역사를 새롭게, 통치 질서를 새롭게 만드실 메시아신데, 우리의 구원자신데 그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이런 어떤 일을 계획하셨던 것 같아요. 당시 로마 제국, 이 로마 제국에서는 새로운 왕이 즉위할 때 또 전쟁을 하잖아요. 전쟁을 하고 나서 이제 승리해서 개선해서 돌아올 때는 양각나팔을 불렀다고 합니다. 양각나팔을 뽀 하고 이렇게 부는 그 양각나팔을 불었다고 하는데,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은 수많은 천군 천사의 찬송이 나옵니다. 우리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왜 하필이면 목자들에게 오셨을까? 왜 목자들에게 이것을, 목자들이, 왜 목자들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유대나라 많은 사람들 가운데 목자들에게 보내셨을까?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는 어, 지난 어, 주일에 우리 대강절 어, 특별 새벽 기도로 어, 예수님이 태어나던 시기에 유대 땅에 있었던 경건한 사람들, 그 경건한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사가랴를 살펴보았고, 그리고 마리아, 안나, 그리고 동방박사, 그리고 시므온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경건한 사람들은 어, 당시에 뭐 그 사회에, 유대 나라, 그 이 이스라엘 사회에 어떤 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대단한 기득권은 없었어요. 그렇지만은 누구에게든지 경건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목자들은 어때요? 목자들은 그런 사람들도 아닌데 왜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렸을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천여 년 전에 유대 땅에서 목자란 어떤 사람인가를 살펴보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첫째는 당시 이스라엘 목자들은 낮고 천한 사람들이었어요. 가난하고 또 억눌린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자라는 직업은 사람들한테 천시를 당하고 또 멸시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회가 율법 중심의 사회였어요. 근데 이 율법을 중시했기 때문에 율법의 규례를 제대로 지킬 수 없는 이 목자들은 당연히 천시 대상이 되었죠.
여러분, 어, 양, 양, 목자들은, 목자는 양들을 지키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양들을 돌보고. 이 양들이 뭐 안식일이라고 그래서 뭐, 어, 뭐 먹질 않습니까? 뭐 안식일을 뭐 양들이 지킨다고 그래가지고 무슨, 어, 뭐 똥을 싸지 않습니까? 다 하잖아요. 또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수시로 공격하고 있는 곰이나 늑대 이런 걸 누가 지킵니까? 결국은 목자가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 아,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오늘은 잡아먹지 말아야지. 그럽니까? 이 맹수들이? 그렇지 않잖아요. 목자도, 목자는, 목자 역시 안식일 할 수, 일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목자는 대부분 이 양들하고, 어, 시간을 다 보냅니다. 그러니까 몸에서는 동물 냄새가 나요. 더럽죠. 그리고 몸을 항상 깨끗하게, 깨끗하게 할 수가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보기에는 이런 형편없는 인간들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깨끗 정결례도 못 드리고 뭐 제례도 못 드리고, 심지어 목자들은요 법정에서, 법정에서 증언할 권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이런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제일 이 기-, 좋은 이 기쁜 소식을 알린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기서 너희가 누구입니까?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항상 부끄럽고 떳떳하지 못한 사람들이지요. 성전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경건한 사람들 근처에는 갈, 수, 갈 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이 목자들에게 천사를 보내고 먼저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메시아가 오셨다. 여러분, 이 약속은 구약의 예언자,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말씀 속에 보면은 가난한 자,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이 갇힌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그렇다면 이사야의 예언에 부합되는 사람들이 과연 누굽니까?
이스라엘 사회를 보면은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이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죠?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이 목자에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이들이 겸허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겸허하다. 이 겸허하다는 말은 자기를 다른 사람과 비교해가지고 내가 더 약하다, 능력이 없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서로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이 겸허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해요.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무력함, 또 자신의 죄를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마음이 앞서는 사람들이에요. 무엇보다도 자기가 힘이 없다는 것을 알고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머리를 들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나오죠. 이런 사람들이 겸허한 사람들입니다. 구절을 보면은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춤에 무서워하였다고 합니다. 이 목자들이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처음에. 이들이 크게 무서워한 이유도 그런 이들의 자기인식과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목자들은 자기를 작은 자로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가난한 자요, 작은 자요, 힘없는 자요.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크고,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크시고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이 땅에서 지극히 작고 초라한 곳에서 태어나셨어요. 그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으로 오셔서 작고 초라한 곳, 초라한 육체 가운데, 제한된 이 육체 가운데 거하셨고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요? 예수님은 지금도 그런 심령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힘을 가지고 힘을 행사하기 원하는 그런 세상의 왕, 헤롯 왕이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 힘 있는 지도자들, 예수님이 거하시기에는 너무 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티비를, 티비 사극 같은 걸 보면은 가끔 왕이, 어진 왕이 어, 신임하는 내시를 데리고 이렇게 바깥에 도, 그 골 밖으로 나가잖아요. 자맹한다고 그러죠. 자맹. 어디를 주로 가죠?
저작거리, 시장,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 또 가난한 사람들이 있는 곳, 힘들게 사는 사람, 세상을 힘들게 사는 사람, 그런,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그곳으로 잠행을 갑니다. 이런 어진왕, 세상의 왕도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가장 선하신 왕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자꾸 힘을 발휘하려고 하고, 내가 자꾸 커지고 자꾸 웅장해지고 화려해지고 번쩍번쩍거려지고 그렇게 그런 걸, 그런 것을 시작하면은 잠행하시는 우리 왕 예수님은 내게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으세요. 선한 왕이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가난한 심령에 찾아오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찾아오세요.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목자들에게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목자들은 지식이 많지 않은 사람이에요. 세상 지식도 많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양들을 돌보는데 무슨 세상 지식이 뭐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또 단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기독교 작가인 루케이도, 맥스 루케이도 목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목사, 이 목사, 이 목사님은 어, 이 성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인상이 깊어서 그 어, 말씀한 내용이 어, 제게 머리, 그 마음속에 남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쉐어하고 싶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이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진 이유를 어, 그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메시아의 탄생을 바리새인들에게 먼저 알렸다, 서기관들에게 먼저 알렸다면은 그들은 주석을 펴놓고 세미나를 시작하느라고 정신없이 바빴을 것이다. 시간을 허비했을 것이다. 만약 메시아의 탄생을, 아기 예수가 온 것을 정치가들에게 먼저 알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그들은 메시아의 탄생이 지금 이 정치 구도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를 연구하느라고 시간을 허비했을 것이다. 일리 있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목자들에게 알려주었다고 이 목사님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목자들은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는 천사들의 말, 말, 이 알림에 이 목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나요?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목자들은요, 그리스도를 만나러 갑니다. 그것도 느릿느릿 가는 게 아니라 빨리, 재빨리 가는 거예요. 쏜살같이 가는 거예요. 양들을 어떻게 하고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뭐 양들을 내버려 두고 갔겠죠. 그들은, 이 목자들은 보고 싶었던 거예요. 보고 싶었던 거예요. 소식을 그저 소식으로 듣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직접 보고자 했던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묻겠습니다. 만일 우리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죠? 예수님이 재림하셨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얘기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누군가가 아, 예수님 지금 다시 오셨대, 재림하셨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반응이 어떨까요? 일단 구글을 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딱 거기서 검색을 하겠죠. 뭐 요즘은 예배 시간에도 딱 피더라고요. 그래서 딱 검색을 하더라고요. 예수님 재림, 이걸 딱 타이핑하겠죠. 아니면은 집에 있을 때는 빨리 막 그 티비를 켜겠죠. 뉴스, 뉴스를, 최신 뉴스를 빨리 들으려고. 예전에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우리 아이들, 어, 제 아들 둘이 있는데 누가 그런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예수님 재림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큰 아이가 얘기했는지 작은 아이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예수님 엄청 외로울 거예요, 아빠, 그러더라고요. 그게 제가 기억이 나요. 예수님 엄청 외로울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먼저 어떻게 하냐면은 예수님이 재림했다고 얘기가 딱 들으면은 먼저 카톡으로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거예요. 요즘 뭐 카톡이 뭐, 뭐, 한번 교회 얘기 딱 집어넣으면 쫙 돌아가더라고요. 그냥. 어느새 그 다음날 다 알더라고요. 카톡이 얼마나 빠른지 카, 그 카톡으로 막 얘기하려고 정신없다는 거죠. 또 예수님을 보게 됐다. 그러면은 예수님과 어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빨리 인증사실 찍으려고. 이거를 찍어가지고 빨리 올리려고. 막 그러잖아요. 요즘 막 올리잖아요. 찍어가지고. 그래서 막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에다 막 올리죠. 카톡에 올리는 일에 정신없이 사람들이 거기에 못할 거다. 그렇게 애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 변죽을 울린다는 말 혹시 아세요? 변죽을 울린다. 옛날 분들은 좀 아실 것 같은데 요즘 분들은, 요즘 젊은이들은 잘 모를, 모를 거예요. 변죽을 울린다. 변죽이란 말은 그릇 있잖아요. 그릇이나 이 과녁, 이 과녁에 가운데 중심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가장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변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변죽을 울린다는 이 말은 핵심을 팍 찌르지 못하고 주변의 가장자리만 건드린다는 뜻이에요. 변죽을 울린다. 주변의 가장자리만 만진다. 건드린다. 사실 이 목자들은요, 이스라엘 사회의 변죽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있었던 팔 절에 나오는 밖에서라는 말이 나오죠. 밖, 밖에서. 우리 찬송가에는 저들 밖이라고 하죠. 이 밖에서. 이 밖은 종교의 바깥이에요. 정치의 바깥이에요. 문화의 바깥이에요. 힘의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목자들은 그리스도의 탄생에 있어서는 그 탄생, 그만큼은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그 사실에 있어서는 변죽에 물러, 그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목자들은 중심으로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중심에 빠르게 진입합니다. 변죽에 머물러 있었던 목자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드디어 목자들은 성탄절의 핵심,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세상 잘 나가던 사람들은 못 만났어요. 그러나 가난하고 힘없고 이런 목자들이 먼저 예수님이 성탄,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쪽으로 쏜살같이 달려간 거예요. 목자들이 달려가 예수님을 만난 마구간 역시 그들이 있었던, 이 목자들이 있었던 바깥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구간은 목자들에게 익숙한 장소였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양들을 치면서, 양들을 돌보면서 누워 계신 구유는, 예수님이 누워 계신 구유는요, 목자들이 양을 사이에, 양들 사이에서 누워서 있는 들판의 잠자리와 크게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곳에 계심으로써 그곳은 온 인류의, 인류 역사의 중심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원리는 영적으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순수하게 믿으세요. 목자들처럼 순수하게 믿고 단순하게 반응하십시오. 성탄절의 핵심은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성탄절의 중심은 예수님이시고, 성탄절을 변죽만 울리고 그냥 그렇게 보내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이 요란하게 떠드는 거기에 말려들지 마세요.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어떻게 예수를 만난다고요? 어떻게 만나죠? 목자들의 영성을 가지면 되는 거예요. 목자들의 영성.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낮아져야 됩니다. 목자들이 높은, 높은 사람들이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힘이 있어야 돼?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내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겸허해져야 되는 거예요. 으리으리한 껍데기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나를 포장하고 있는 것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단단한 갑옷을 벗어던지는 거예요. 그것을 입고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번쩍이는 나의 어떤 지성, 거기서도 탈출해야 되는 거예요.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어떻게 단순하게 쓴 줄 아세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Let's go. 그냥 Let's go. 얼마나 심플해요. 있는 모습 그대로 가자. 누추하고 가난하고 냄새나는 부끄러운 내 모습 이대로 예수님께 가자. 이거예요. 목자들처럼. 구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 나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구원이 절실한 필요한 사람이 되어서 다 내려놓고 달려가는 거예요. 구유한테 달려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워있는 곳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냄새나는 몸으로 가는 거예요. 화장이 필요 없어요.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성탄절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구세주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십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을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진정으로 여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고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성탄절에 예수님께 드리는 참다운 예수님께 드리는 생일 선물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 이것이 또한 예수 믿는 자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삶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로 오신 것을 기념하는 우리 성탄절, 세상 화려한 것, 힘 있는 것, 권세 있는 것, 그런 것, 거기에 우리 주님 관심 없으십니다. 우리는 정말 오늘 목자들이 보여준 태도대로 누더기 같고 냄새나고 그렇지만 겸허하고 가난하지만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으로서 목자의 영성이죠. 이 목자의 영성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감격을, 감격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